뭐 빼고 낼까? 가위! 그래, 가위 빼고 낼게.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기도 잠시 하고 가족들을 위해서, 친구들을 위해서, 형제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구하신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주님 찾으시는 한 사람 너와 나 우리 모두 될 수 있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연약한 우리 부르시네. 우리 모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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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나라 위해. 한 걸음 두 걸음 내가 가는 길 예수님의 빛으로 반짝반짝 빛나요. 한 걸음 두 걸음 내가 받는 땅 예수님의 사랑으로 아름답게 물들어요.
네, 그럼 저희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마지막까지 찬양 열심히 불러봅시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오늘 이렇게 어, 교회에 왔는데 어, 우리가 한 주 동안 건강하고 다치지 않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산 산 거기서 그를 제물로 드리라.
너네한테 원하는 게 있는데 오 년을 기다리라 그래. 그러면 기다릴 수 있어? 기다릴 수 있어? 근데 만약에 어떤 거를 십 년 있다가 오 년을 기다렸다가 십 년 있다 얻었어. 그럼 그거 소중해? 네! 소중하겠지. 근데 아브라함, 손 좀 내려요. 아브라함은 몇 살에 아들을, 원하던 아들을 얻은 거야? 백 살에 얻은 거야. 그러면 엄마들한테 너네가 되게 소중하잖아. 그치? 근데 아브라함한테 이삭이 얼마나 소중했을까? 엄청나게. 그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백 살이 됐을 때 나 그 아들이 그 아들로 내가 내 자손이 하늘의 모처럼 별처럼 많게 할 거라고 약속을 하신 거야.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믿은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거를 알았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삭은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삭을 죽이라고 그랬어?
아니요.
그렇지. 말씀은 하셨지만 하지 마라 라고 얘기하시고 뭐를 대신 보내줬지? 양을 보내주고 그 양을 대신 죽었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 사건으로 더욱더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 되었죠. 그리고 그 믿음으로, 그리고 이삭은 순종이 되었어요. 하나님 안녕하세요. 저는 이내예요. 이삭을 통해 삶과 죽음도 모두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알려주신 주님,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 하나님이 계심을 인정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라 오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이삭에 대해서 배웠어요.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는 이삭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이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가온이, 가온이.